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흑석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석점을 살릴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막아가고 싶은데요. 지금 이 수는 백이 이렇게 두고 아무리 흑이 이런 곳을 끊어오더라도 더 이상 어떠한 수순도 성립하지 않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곳으로 두는 수도 역시 백이 이곳으로 두면 어떠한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여기서 단수 치는 수요 연결하면, 자, 이렇게 두게 되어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 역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장면에서 어떠한 수를 또 생각하시냐면요. 일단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것까지는 정답이 맞는데 백이 이렇게 두면 이런 곳을 이렇게 젖혀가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이곳 상당히 날카로운 수순이긴 한데 백에게도 준비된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돌을 잡기 위해서 흑도 여기서부터 둬야 되는데요. 백이 막아요. 그럼 이곳을 막았을 때 이 돌이 무슨 역할을 할 것처럼 보이기는 했지만 지금 여러분 이곳을 먹여치기 하는 순간 잡으면 단수, 오히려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아주 좋은 수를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더 젖혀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백이 두 가지 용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막아가는 수와 끊는 수. 자, 먼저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을 끊었을 때 흑이 나가면 안 돼요. 이렇게 두면 어떠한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흑은 여기서부터 단수 치는 수가 참으로 재밌는 수예요. 그러면 백이 만약에 이곳까지 내려 빠졌다. 그럼 흑이 여길 나가는 순간 이 돌이 축으로 잡히지가 않죠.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백이 먼저 단수고요. 이렇게 입구자로 빠져나가게 되면 오히려 백 석점만 잡히게 돼요. 이곳은 백의 피해가 너무나도 심해집니다. 자, 그래서 백도 지금은 이곳으로 내려 빠지는 수는 불가능하고요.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아야 돼요. 그럼 흑도 여기서 단수를 치겠죠. 이때 백이 문제가 있어요. 자, 우선 이곳을 연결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 교환이 아주 흑에겐 너무나도 좋은 교환이기 때문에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가능해요. 그러면 백도 이곳을 막아와야 되는데 다시 이곳을 막습니다. 그럼 아까 전에는 이런 곳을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서 무언가 만들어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곳을 잡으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사전공작으로 인해서 이곳으로 백이 둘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면 사니까 흑이 이곳으로 뒀을 때 백도 이런 곳을 막아가고 싶은데요. 이때는 흑도 이곳을 하나 이렇게 잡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으로 빠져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결국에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요. 지금은 여러분 흑이 이곳부터 이렇게 붙이고, 자, 이런 곳을 치받더라도 이렇게 두게 되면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순간 흑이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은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는 흑이 살아가기 때문에 이번에 이쪽으로 막아가고 싶어요. 이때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해요. 그냥 이곳을 젖히는 수는 백이 여길 빠져요. 자, 지금처럼 두는 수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먹여치는 수를 허용하게 되어 흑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흑은 여기서 다시 한번 멋진 수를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2단 젖힘을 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백도 이런 곳을 끊어와야 되는데 흑이 돌려치기를 하고요. 백이 잡으면 또다시 돌려치기. 이돌이 단수예요. 어쩔 수 없이 흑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이때 흑이 이곳을 막아가게 되면 백이 이곳을 두더라도 막으면 이곳의 사전공작이 너무나도 뛰어나게 좋았기 때문에 자, 이런 곳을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잡습니다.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백이 버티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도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둬야 되겠죠. 이곳은 아무리 먹여치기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해도 소용이 없고요. 자, 이곳을 지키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 성공이 되고요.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곳까지 버텨왔다. 그러면 흑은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요. 치중으로 오면 이곳을 붙이는 순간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곳에서 다시 한 집을 만들 수 있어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